캣맘과 잼민이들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? 뉴질랜드 남섬 캔터베리 지역에는 한 사냥대회가 있습니다. 사냥대회 중 한 부문은 야생 고양이 사냥이었는데 그 참가자 대상이 14세 미만 어린이였습니다. 이에 여러 동물보호단체는 해당 사냥대회에 공식적으로 항의하고 반대운동을 펼쳤습니다. 이 결과로 길고양이 사냥 부문은 취소가 되고 이에 캔터베리에 살고 있는 어린 친구들은 분노했습니다. 이 중 약 100명의 어린 친구들은 길고양이 시체를 들고 와서 고기라고 외치며 동물보호단체를 조롱까지 하였습니다. 여기까지 보면 어린 친구들이 잘못한 것 같지만 실제 캔터베리 지역에는 약 240만 마리의 길고양이가 있고 현지인들은 이에 농사, 질병 등 여러 피해를 입고 있었기에 캔터베리 지역은 이러한 사냥대회를 기획했던 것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더 웃긴 점은 동물보호단체는 사냥대회 전면 취소가 아니라 고양이 사냥 부문만 취소를 요구했다고 하네요.
고양이는 귀엽잖아요.